센텀시티는 장산을 배경으로 한 배산임수의 명당으로 한국 최고의 마천루 첨단 미래 도시입니다. 부산 더샵 센텀포레 아파트는 수영교를 사이에 두고 센텀시티 맞은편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철 민락역 역세권으로 화산석을 활용한 정원과 다양한 수종의 숲을 이루며 수영강과 센텀시티의 조망은 주거의 긍지를 느끼게 합니다. 부산 더샵 센텀포레 부동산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증식을 위해 정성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센텀포레 84C 타입 정원을 품은 좋은 집을 소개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현관 입구 벽면에는 베이지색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고 신발장에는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이 있어요. 작은 침실에는 남향의 넓은 창문과 창밖에는 다양한 수종의 나무와 분수대가 보여서 전원주택에 온 느낌이에요. 침실에는 우드 색상의 붙박이장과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두 번째 침실도 비슷한 크기의 방에 남향의 넓은 창문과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마스터룸에는 넓은 붙박이장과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 내부에는 다양한 크기의 선반이 있어 물건을 보관하기에 편리해요. 파우더룸에는 전면 거울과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서랍이 있고 오른쪽에는 옷을 보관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부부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분리된 샤워부스가 있어요. 햇살이 가득한 안방 발코니에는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벽장이 있어요. 복도에는 양쪽 벽면에 베이지색 대리석과 천장 인테리어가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어요. 가족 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고 체크 무늬의 벽면과 화이트 색상의 욕조와 세면기가 있어요. 거실에는 대리석으로 장식된 벽면과 천장 모서리에는 화이트 무늬목으로 코너를 장식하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전면 창으로 내다본 바깥에는 다양한 수종의 나무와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야외 테이블, 여름에 인기 있는 분수대가 보여요. 대리석으로 된 아트 월과 TV 거치대가 럭셔리하게 느껴져요. 라운드형의 주방은 거실과 개방감이 있고 젊은 층이 좋아하는 타입입니다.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등 주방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다용도장과 위아래 수납 공간은 주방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주방에는 기본적으로 쌀 냉장고, 가스렌지, 전자오븐, 주방 TV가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 다용도실에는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벽장과 가스검침기, 창문, 보일러가 있고 옆에는 비상대피 공간이 있으며 안쪽으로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벽장의 내부를 살펴볼게요. 지금까지 센텀포레 84C 타입 실내 구조를 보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산 더샵 센텀포레 부동산은 지하철 민락역 1번 출구에 있으며 전문 중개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